도를 아십니까? 자, 오늘도 두통의 시간이 시작됐습니다. 자, 한자 한자 풀어서 두통을 해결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효상, 쾌상 59번째 음양학수의 주역은 풍수환이라고 있습니다. 하늘에는 바람의 상징 오손풍이 있는데, 오손풍은 바람이요 나무요 천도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땅에는 육감수, 물이요 바다 험난함을 상징하셔야 하는 단사가 나와 있습니다. 자, 풍수환. 자, 한자 한자 풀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두통은 잘 풀릴까요? 그렇습니다. 뭐야 이거? 예, 뭐야 이거? 큰 공부입니다. 그러나 이거 풍수환, 흩어질 환. 예, 흩어질 환. 나 이거 알아. 흩어질 환. 공부가 아주 작은 공부입니다. 예. 그러나 처음 보는 글씨야. 물론 이 영상이 처음이라면 1편부터 보시기를 권장합니다. 1편부터 음양 속의 주역은 1편부터 보셔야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시작합니다. 환, 주인공 환, 흩어진다, 예. 발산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발산, 떠난다, 흩어진다, 떠난다, 발산한다. 복잡하게 생기진 않았죠. 형, 형통할 형자입니다. 형통한다 하니 왕격유, 왕격유, 묘. 자, 이 복잡한 묘자는 사당입니다. 사당묘, 사당, 사당묘, 종묘를 상징하죠. 종묘, 종묘. 나라의 제사를 지내는 곳, 아주 중요한 곳입니다. 일단 이 묘자가 나왔다는 것만 봐도 제사를 뜻하는 건데, 제사. 예. 여러분 제사 지내셨습니까? 예. 제사를 지낼 때 필요한 거는 무엇일까요? 그렇죠. 정성입니다. 정성. 예. 자, 왕의 격식으로다가, 왕의 격식으로, 예, 뭘 해? 예. 있을 유자입니다. 사당에 제사를 지낸다는 뜻이 있는 겁니다. 하며 이섭대천 세트 잘 나오는 단어 가끔씩 등장하는 이섭대천, 이섭대천. 자, 내천자입니다. 내천, 물을 상징하죠. 큰 대자, 친절한 국자 큰 대자 써드렸습니다. 초딩 단어. 섭, 건널섭입니다. 건널섭. 자, 이로우리자입니다. 단골 글씨 이로우리자. 아, 건너는 것이 이롭다. 뭐를 건너라? 큰 내천을 건너라. 대천 건너라. 이사가라는 뜻입니다. 이사가라.
예, 현상계에서는 이사 가면 상당히 좋은 효상입니다. 유학 가라. 그렇죠. 이사나 유학을 가면 아주 좋은 효상 풍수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하야 이정이라. 예, 이로리 고들정. 그렇습니다. 이롭다고 했는데 고들정, 곧고 바르면 조건부입니다. 조건부. 환은 어려울 수도 있고 쉬울 수도 있습니다. 조건부 이정이란 뜻이죠. 곧고 바르면 길하다고 했습니다. 자, 단활, 판단할 단, 예, 판단한다. 단왈, 말하기를. 자, 보시면은 또 반복되고 있습니다. 예. 환형, 환형, 형통하다. 형은 강, 강, 레이, 불궁. 복잡한 글씨는 다할궁입니다. 예, 다 했다는 것은 과유불급하고 같습니다. 예, 아무리 좋은 말도, 아무리 맛있는 음식도, 예, 이빠이 먹고 나면은 바로 화장실 가거나 회스타를 찾아야 되는, 소화제를 찾아야 되는 급한 일이 생깁니다. 담이 없다. 예, 다함이 아니다. 예, 부정의 상징입니다. 부정. 흉의 상징인데 흉이 아니다고 한 거죠. 예, 불궁, 다함이 아니다. 온다는 거죠. 이유가 있습니다. 강이 왔다는 겁니다. 예, 강이 온 자리를 보니까 효상을 보면은 오효 성인 자리입니다. 성인 자리에 성인이 왔습니다. 예, 군자 자리 2호에는 역시 또 성인이 와 있습니다. 양효가 와 있는 거죠. 성인 군자 자리에 튼튼한 강이 버티고 있는 효상이 바로 풍수환의 효상이 되는 겁니다. 자, 유득이, 유, 득, 위, 호, 외, 이. 자, 부드러울 유자입니다. 부드러울 유자 순종의 상징입니다. 순종. 예, 얻을 듯 얻었다. 자리를 얻은 겁니다. 어조사호 바깥에 얻었다는 얘기죠. 자, 부드러움이 얻었는데 자리가 어조사 밖에 얻었다. 이거는 네쾌를 말하는데 보니까 네쾌가 육감수, 양효가 가운데 있고 바깥으로 음효들이 나가 있습니다. 부드러운 음효들이 나가 있는 상태를 말해주고 있는 게, 예, 유득위 호외 이 상동이라 했습니다. 자, 상동은 하늘과 땅의 음양지 조화를 보는데 하늘과 같더라, 한 가지 동입니다. 같다라고 한 것은 음둑의 양 하나와, 즉 여자 두 명의 남자 한 명과 남자 두 명의 여자 한 명, 종합해보면 3대3. 그렇습니다. 인생은 예. 여자 둘의 남자 하나와 남자 둘의 여자 하나, 예, 소개팅을 한 겁니다. 쉽게 설명드려 죄송합니다. 예, 균형이 맞는다는 뜻입니다. 자, 왕격이라 한 것은 유묘, 예, 유묘 나왔습니다. 반복되는. 자, 그만큼 왕의 격식으로. 자, 이 왕이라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물질계의 왕도 되지만 사실은 중용의 학문입니다. 중용. 예, 중용 군자의 덕을 갖춘 성인 군자를 왕의 격식을 해놓은 거고, 유묘, 예, 사당을 있다가라고 한 것이죠. 사당에서 뭘 해? 왕의 격식을 갖고 제사를 지낸 겁니다. 제사. 제사. 예. 제사를 지내는 것은 정성입니다. 정성과 제사에는 바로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죠. 예, 여기 생략된 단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정성과 믿음이 생략이 많이 되어 있는 단어입니다. 왕격 유묘에서는 말이죠. 자, 왕래 한 번 더. 왕 나왔습니다. 성인 왕 오효를 뜻하는 자리죠. 제중야, 그렇죠. 가운데 얻었다는 것은 왕이 바로 천도를 얻은 겁니다. 자리가 바르기 때문에 중을 얻었다고 한 것이고, 이섭대천 다시 한번 나옵니다. 이롭다 건널 섭 큰 강을 건너는 것이 이롭다. 예, 복잡한 글씨들이 많아도 반복에 반복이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음양주역은 쉽다. 한자 한자 분석하면 너무 쉽고 재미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재미없는 학문을 재밌다고 말을 했습니다. 자, 승목이라, 어렵습니다. 역시 어려운 것이 주역이고 음양학입니다. 예, 탈승, 나무목, 나무를 탔다. 자, 이 소리는 뭔 소리냐? 나무로 만든 배를 탄 겁니다. 근데 이 나무로 만든 배를 탔다는 것은 이 성인 군자의 천도, 중용, 성인 도로 만든 배를 탔다. 쉽게 말해서 성인 군자의 학문을 배웠다라는 거죠. 성인 군자의 학문을 배우고 익혔다라는 겁니다. 배우고 익히니 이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하야 유공야, 공공, 공이 있다, 있을 유, 공이 있다라고 한 겁니다. 배우고 익히니 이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예. 이 말을 또 이해가 되시면 아, 그거, 예, 아주 작은 공부입니다. 금시초문인데요. 큰 공부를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은. 예. 예, 쉽게 설명드려 죄송합니다. 예. 금시초문이면 이 공부가 아주 재밌을 수 있습니다. 예. 큰 공부를 하시는 겁니다. 자, 생활. 아, 이 바람이 부는데 물 위에서 분다고 했습니다. 물 위에서 부는 바람, 자, 동해바다를 생각하십시오. 동해바다에 바람이 분다 하면은 이 파도에 물이 바람에 흔들흔들하죠. 그러고서는 멀리 흩어지는 겁니다. 흩어진다. 근데 물상으로는 바람은 천도요, 물은 물질계를 말하는 겁니다. 성인군자의 말이 우리 물질계에도 펼쳐진다. 예. 전도사. 그렇죠. 이 바람은 또한 전도사 역할을 하는 겁니다. 전도사. 예. 쉽게 설명드려 죄송합니다. 예. 뭐 천도를 전하는 전도사. 물질은 보이죠. 물질계의 물은 보이고 바람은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에너지는 정신계, 영혼계를 말하는 거고, 보이는 물은 물질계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 3차원에서는 물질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오손풍 천도를 바람이 흩어뜨린다는 거죠. 알린다라는 뜻도 있는 겁니다. 천도를 알린다. 성인군자의 진리, 진리를 세상에 알리는 것이 풍수환이 됩니다. 또한 우리 인생사에서는 동해바다에 바람이 분다. 이거는 무슨 뜻이냐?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는 뜻이 있고, 우리 인생에는 터닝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하늘에서 내려온 이 천도에 대해서 우리 인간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감사. 범사에 감사해라. 그렇죠. 하늘에 감사를 하고 보면은 그 에너지가, 그 에너지, 새로운 에너지, 감사 에너지가 오늘 말한 게 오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오늘 감사를 100번 했다고 감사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탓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오늘 100번 감사해라. 감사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본인은 개신교는 아닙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본인은 개신교는 아닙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본인은 개신교는 아닙니다. 하면 그 에너지가 내년에 올 수 있고 10년 후에도 오는 겁니다. 감사한 에너지는 긍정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 유공야 공이 있다 했습니다. 상화, 자, 상, 코끼리상, 말씀말, 형상상입니다. 상화, 이 바람과 물, 풍수환, 풍, 행, 바람이 행하는 것은 전도사입니다. 천도 진리의 전도사, 바람이 행하는 것은 수상이라, 물 위에 있다 한 겁니다. 그렇죠. 물은 물질계를 말하는 겁니다. 돈을 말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이것은. 여기는 진리를 말하는 거죠. 예, 정신을 말하는 거죠. 하야 환, 흩어진다고 하였으니, 자, 바람이 흩어진다는 것은 알린다라는 겁니다. 알린다. 어디? 세상에 알린다. 세상에 알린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선왕은, 자, 이 동해바다를 보고 쉽게 설명드려 죄송합니다. 풍수한 동해바다를 연상하십시오. 자, 선왕이 이 세상을 보고 향무제라 했습니다. 향. 제사 지내는 향입니다. 형통할 형자하고는 요거 일자 하나 발견하죠. 일자 하나. 형통할 형자에 요거 하나 들어간 거, 요거 하나. 자, 형통할 형자에 이게 형통할 형자에 요거 들어간 겁니다. 요거. 그럼 뭐가 되냐? 제사 지낼 향이 되는 겁니다. 무슨 제사냐? 황제. 아, 일반 제사에도 정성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정성. 예, 제사를 안 지낸다고요? 죄송합니다. 제사에는 정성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일반 제사가 아닙니다. 진리, 천도를 배우는 제사입니다. 황제격으로 다지는 겁니다. 황제. 아, 정성, 지극정성. 물론 우리가 작은 정성도 지극정성 해야 되겠지만 황제격의 제사는 지극정성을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하야 입묘라 했습니다. 예. 사당묘. 예. 사당묘, 종묘묘, 종묘, 종묘사직, 종묘사직 나라를 위한 세웠다. 예. 어떻게? 황제격으로 세웠다는 겁니다. 향우제입니다. 향, 제사 지낼 향. 이것은 의미하는 바는 정성을 말하는데 이 정성이 지극정성이다. 네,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세상은 믿음이 있어야 움직이는 겁니다. 움직일 힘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과 인연이 됐다면은 풍수환, 흩어지는 도. 자, 흩어지는데도 도가 있다 했습니다. 오늘은 오늘 이 환의 핵심은 이정이고 이섭대천입니다. 이섭, 이롭다, 건넌다, 큰 강을 건너면 이롭다. 즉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온 겁니다. 터닝 포인트. 딱 맞아 떨어졌습니다. 예. 코로나 정국, 예, 언택트 시대. 예, 언택트 시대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언택트 시대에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는 댓글 다신 분이 계셔서 그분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오늘 언택트 시대의 대책을 하나 알려드립니다. 대책 하나를 알려드리는데 언택트 시대, 비대면 시대. 오늘의 꿀팁 나갑니다. 준비하셔야 됩니다. 절대 돈 벌라고 하지 마라. 돈 좋은 시대 끝난 겁니다. 돈 안 벌고 어떻게 삽니까? 예. 자, 꿀팁 나갑니다. 언택트 시대에 어떻게 할까요? 댓글 달으신 분 보시기 바랍니다. 예, 일기 써라. 자, 두고 쓰십시오. BLOG 블로그 일기를 쓰시고 영상 일기를 쓰십시오. 영상 일기. 블로그 일기와 영상 일기를 3년간 쓰십시오. 3년만 준비하면은 언택트 시대가 와도 앞으로 30년간은 행복할 수 있습니다. 3차원입니다. 3차원은 물질이 황제입니다. 황제. 3년만 쓰시면 일기를 쓰는데 블로그와 영상 일기를 3년간 쓰시기 바랍니다. 언택트 시대 준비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예. 예? 개소리라고요? 개소리가 약입니다. 자, 오늘은 풍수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안녕.